네, 안녕하세요. 잡동사니 같은 재미를 보여줄 원제쓰라고 합니다. 자, 왜 <laughs> 이번엔 저 혼자냐? 아, 이게 제가 게임을 하나 발견했는데요. 이게 로블록스에서. 근데 이게 일 인용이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 혼자만, 조이도 없고 나머지도 없는, 교수님도 없는 오로지 저 혼자만 플레이할 겁니다. 네. 아무튼 빨리 시작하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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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 시험이 있어. 내일 시험이 있는데 전혀 공부를 안 했어. 시험 전날이야. 난, 난 쓰레기야. 난, 난, 난 병신이야. 하지만 내가 벼락치기를 안 되면 어떻게 할 거지, 니들이. 아, 그래. 어, 차디스트다. 핸드폰. 아, 아. 이런. 여긴 너무 급하군. 아, 아니, 열쇠야. 아파. 미안해. 계산기랑 배터리 훔칠게. 충전. 자, 잉크. 잉크가 필요하지. 자고 열쇠야. 아, 금속 냄새가 나군. 하지만 어쩔 수가 없다. 빠르게 해야 한다. 누구보다 빠르고 아주 색다르게. 렌치. 자, 안에 금고잖아. 이건 국룰이 있어. 어, 일, 이, 삼, 사. 어, 씨바. 그래, 국룰이 있지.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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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어, 아이고. 어? 오, 이런 방법이 있다니. 이천이십 년? 내가 초딩 때군. 아, 그 다음에 어떡하지? 그 다음에 어떡하지? 된장. 으. 아, 조졌군. 아니, 이것은 꾸꾸꾸꾸꾸 에너지 그잖아. 어우, 너무 맛있어. 간다. 난 한마 유지를 하겠어. 하하하하. 한마 유지를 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지. 나는 지상 최강이 될 거다. 아, 아, 조졌다. 아, 아, 요, 허. 아, 재밌겠다. 콜, 콜, 쿨. 어, 매 아침이자. 조졌다, 조졌다, 조졌다. 아, 그래. 벼락치기 plan one. 어, 차트 시트. 아, 근데 왜 천구백팔십 년이지? 씨바. 자, plan B. 그래, 계산기. 이거라면 스마트 두네. 어, 배터리가 부족합니다. 어? 음, 그 다음이 친구에게 도움을 요청해야겠어. 도와줘, my friend. 너의 도움이 필요해.
내 도움이 필요해. 새로운 시트가 있긴 해. 아! 어, 어, 그 다음이 보이지 않는 잉크가 있군. 자, 이걸로 비밀 메시지가 기다려야 하는데. 어, 근데 얼룩졌네. 씨발. 음, 그 다음이 렌치야, 마리오를 불러야겠어. 마리오 도와줘. 어, 근데 왜 방사능이... 마리오 뭔지 입거리라 한 거지? 아, 그 다음이 그래, 그 다음 열쇠. 근데 우리 아빠가 왜 가지고 있지? 아, 잠깐. 세금 신고서네. 젠장 조졌습니다. 음, 그 다음이 나 어젯밤에 운동하지 않았어? 드디어 난 사이타마의 힘을 얻었어. 이걸로 화재 경보기를 할 수 있겠군. 띵! 헤헤. 아, 드디어 평화가 사라졌어. 아, 시험을 망쳤어.